밸런스 패치가 과연 될까요? 밸런스 패치가 과연? 근데 딱히 건드릴 게 없어요. 나는 그거 됐으면 좋겠다. sunken 옮길 수 있으면 좋겠다. 스타투처럼. 막 갑자기 dropship 부스터 생기고 그러는 거 아니지? 밸런스 패치 했는데. 파이어백 갑자기 기갑병으로 변신하고 막. 아니지? 그냥 약간 사소한 그런 버그 같은 것만 좀 고쳐도 충분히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예를 들어서 이제 껌 밟는 거. 껌 밟는 거 진짜 사람 열받게 하거든요. 좀 약간 인공지능을 좀 높여야 돼요. 그러니까 밸런스 패치가 아니라 약간 버그 수정. 그것만 해줘도 충분히 게임 재밌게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껌 밟는 게 진짜 껌을 밟은 사람 입장에서 진짜 열받는데, 상대방 입장에서는 껌 밟히면 또 그게 또 좋잖아요. 그런 운적인 요소도 게임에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신기해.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게임이 막 또 뒤집히고 그런 거. 그러니까 당연히 죽겠지 하는 거를 껌 밟아가지고 살고 이런 거. 이게 노린 건진 모르겠는데 신기한 것 같아. 그런 것 때문에 게임 보는 재미가 근데 더 있긴 해, 사실. 그러니까 밸런스 바꾸고 막 그런 거는 그럴 바에는 스타투를 하고 그냥 버그만 수정해달라 이거지. 예를 들면 막 리버 안 쏘는 자리 같은 거, 뭐 그런 것처럼. 그런 버그만 고쳐도 게임 좀 괜찮죠. 밸런스 패치는 안 돼.